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 VIP 문의는 제목에 번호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들이 단타로 타켓 들어갈 종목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민 코드 번호 059210 메타바이오메트 아침에 시초가에 들어가서 짧게 먹고 나오는 매매 기법이에요. 짧게 아침에 갭을 뜰 거예요. 이렇게 갭을 뜨면 여러분들 어떻게 아침에 시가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는 거예요. 시가에 매수 들어가서 수익 밴드 상단까지 먹고 빠지시는 거야. 어디? 밴드 상단 여기 3,000원까지 3,000원까지 어떻게 매수를 들어가셔서 3,000원까지 먹고 빠지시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게, 길게도 아니고 짧게 짧게 먹는 거예요. 짧게. 차트 위치, 지금 차트 위치 21선 위에 딱 있죠. 5일선 돌파 21선 위에 임팩트하게 되어 있죠. 이 상태가 유지가 돼야지만이 오늘 시가를 지지해야지만이 야가 위로 오늘 쏘아 올려요. 여러분 좋아하시는 15%, 20% 먹을 수 있어요. 15%에서 20%. 메타바이오메트 이해가시겠죠? 오늘 단타 치실 분들, 아침에 단타 치실 분들 메타바이오메트 들어가셔서 짧게 먹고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욕심 부리지 말고 5%만 먹는다고 생각하시고, 5% 먹는다 생각하시고 들어가셔서 5% 먹고 하루 오늘 알바비 벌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욕심 너무 부리지 마시고, 이해가시겠죠? 거래량, 오늘 거래량이 터져야 됩니다. 요 거래량이 5MA 넘어서야 돼요. 거래량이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이렇게 넘어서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이게 안 넘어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넘어갔을 때도 똑같이, 이렇게 종목을 봤을 때도 항상 머릿속에 인식을 해두세요. 이렇게 눈에 확 들어오셔야 되는 거예요. 눈에 확 들어오시나요? 차트 또 하나 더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차트를 또 뭘 해놔야 되냐면, 프로그램 외국인 순매수 장내 장외 들어가지 마시고 지표를 들어가셔서 거래 대금을 하나 더 넣으세요. 위에 올라가서 쭉 올라가서 주민 거래 대금을 넣으세요. 거래 대금 밑에 맨 밑에 거래 대금 하나 더 넣으시라고. 이렇게 거래 대금이 있어야지만이 매매가 수월하게 잘 움직여요. 거래 대금 이해가시나요? 거래 대금 넣으시고, 거래 대금이 또 어떻게 돼야 된다? 오늘 여기 있죠? 보이시죠? 오늘 거래 대금 넘어서야 돼요. 넘어서야지 날아가는 거예요. 오늘 거래 대금 무조건 넘어야 돼요. 안 넘으면 안 돼요. 거래 대금 넘어야 돼. 주봉 이제 돌아서기 시작했죠. 스윙으로 가지고 가시면 어떻다? Thank you다. 오늘 단타만 치지 말고 스윙으로 가지고 가시라고. 아침 짧게 먹고 눌림이 나온다. 눌림이 나오면 스윙으로 가지고 가신다. 수익 챙기고 스윙으로 5자장에 스윙으로 챙겨 가시면 된다. 5장에 이해가시겠죠? 그냥 단타만 치지 마시고 5장에도 챙겨 가시는 거야. 10분 봉도 월봉도 이제 밀집형이죠. 밀집되어 있는 데서 올라간다. 연봉은 뭐 볼 것도 없겠죠. 완전 도찌잖아. 도찌. 완전 출발한다는 얘기예요. 출발한다는 얘기죠. 오늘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이 뭐죠? 제약수는 날아가겠죠. 오늘 뻥뻥. 야는 공매도하고 상관없어요. 공매도와 아무 영향이 하나도 안 미치니까 여러분들 공매도 안 미치는 영향 종목에 들어가야 되겠죠. 공매도에 영향을 미치는 종목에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안 된다. 공매도에 안 들어가는 종목에 위주로 항상 공매도에 들어가는 종목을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상관이 없는 종목에 들어가시면 오늘 thank you죠. 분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완전히 바닥이죠. 거래량이 바닥이니까 오늘이 어떻게 되냐면 이 거래량을 막 뛰어넘을 거예요. 거래량을 시가를 돌파해서 막 뛰어넘을 거란 말이에요. 오늘 막 뛰어넘어. 그러면 10시까지 매수 딱 하시고 쉬시는 거야. 쉬고 눌림 내려왔을 때 홀딩으로 다시 가지고 가시는 거야. 이렇게 이해가시겠죠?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한 번에 몰빵하지 마시고 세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사시고 세 번 나눠서 파시고. 저도 잘 안되지만 여러분도 어떻게 머릿속 인식을 하세요. 세 번 나눠서 팔고 사고 세 번 나눠서 판다. 이걸 항상 머릿속에 좀 항상 머릿속에 인식을 해두세요. 이 기법만 머릿속에 인식을 해두시면 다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꾸 잊어먹고 안 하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항상 머릿속에 뭐다? 나는 세 번 매수, 세 번 매도, 아니면 다섯 번. 나는 다섯 번 하고 싶다. 그러면 다섯 번, 다섯 번 이렇게 매매 원칙을 3355, 3355 매매 원칙 이해가시겠죠? 야의 공격 아침에 뭐다? 시초가의 공격이에요. 시초가. 시초가는 뭐란? 아침에 시가 시작하는 가격에 공격을 하시는 거예요. 아침에 시초가라는 거는 아침에 시가를 공격할 때 시가가 유지되는 가격. 쉽게 표현해서 야가 여기 시작된다. 그럼 시가에서 공격을 하시는 거예요. 시가에서. 시가 공격해서 한 5% 먹고 바로 빠져나오는 거야. 치고 빠지기. 일명 말하면 치고 빠지기. 잽. 컨트롤 치면 잽이겠죠. 잽. 잽 치고 빠지는 거예요. 그냥 들고 있는 게 아니고 잽으로 치고 빠지는 거예요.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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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아시죠? 잽. 들어가서 먹고 시초가에서 들어가서 매수 먹고 바로 수익 실현하고 나오는 거야. 이해가시겠죠? 하고 내가 산 가격이 온다. 자, 단대 들으세요. 내가 산 가격이 온다 하면 매도. 그 위에선 수익 실현, 분할 수익 실현하되 내가 산 가격이 온다. 그럼 무조건 매도. 짤 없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어떻게? 내가 산 가격이 오면 무조건 매도야. 내가 산 가격이 내려온다는 이유는 힘이 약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내가 산 가격이 오면 무조건 매도. 머릿속에 외우세요. 아, 내가 매수했는데 내가 산 가격에 내려오면 매도하라 하더라. 네, 그렇죠. 매도. 나는 그게 싫다. 그러면 마이너스 3%까지 돼서 마이너스 3%에서 매도. 마이너스 3%에서 매도. 이 원칙 세 가지를 지키셔야 되는 거예요. 원칙 세 가지를 지키고 매매를 하시면 어떻게 된다? 수익이 난다. 이 매매 세 가지를 안 지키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지키시고 항상 세 가지. 쉽지는 않은 거예요. 아마 쉽지는 않지만 어떻게 머릿속에 인식을 하세요. 하고 1시간 하고 50분 하고 10분 쉬시고 50분 하고 10분 쉬고 50분 하고 10분 쉬고 이렇게 매매를 하세요. 매매할 때 공매도 때문에 외국인 기관들이 막 두드려 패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방어를 준비해야 돼요. 방어 하면 여러분도 어떻게 여유롭게 50분 하고 10분 쉬지 뭐 이렇게, 아니면 40분 하고 20분 쉬지 이런 식으로 4, 2, 5, 1 이렇게 쉰다는 생각으로 매매를 하시면 조금 더 매매가 수월하고 좀 더 쉬워질 거예요. 어제부터는 그렇게 실행을 해야 되는데 오늘부터라도 그렇게 변경을 해야 되겠죠. 마음가짐을 바꿔서 먹어야 되겠죠. 어제는 어제고 오늘은 오늘이니까 오늘 어떻게 마음가짐을 그렇게 먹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 네, 박스테파노였고 좋아요, 구독, 알람 남겨주시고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VIP 가입은 한 달에 12만원입니다. VIP 가입은 지금 당장도 VIP 가입하시면 오늘 수익 1년치, 2년치 VIP 가입비 빼고도 남죠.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공매도 시작되면 혼자 하시면 힘드니까 같이 해야 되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VIP 가입하셔서 같이 매매를 하시면 thank you가 되겠죠. 여러분들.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 자, 네, 박스테파노 VIP로 가입을 하실 분들은 문자 남겨주세요. 이번 종목은 메타바이오메드였습니다. 네, 박스테파노TV VIP 방이었습니다.